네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엠티비 자전거 핸들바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. 핸들바 사이즈, 네, 핸들바 길이가 어떤 게 좋을지, 그리고 모양은 또 어떤 게 좋은지 한번 이야기 해보겠습니다. 이 핸들바는 카본 핸들바고요. 네, 이것도 카본 핸들바입니다. 길이가 비슷하죠? 예, 길이를 재보면 육백이십 밀리미터 정도 나옵니다. 예, 보통, 어, 예전에 이십육 인치 자전거 나 이십칠 점 오 인치 자전거에 요 사이즈가 장착이 많이 돼서 나왔어요. 근데 바퀴가 이제 이십칠 점 오, 이십구 인치 이렇게 커지다 보니까, 자, 보시는 대로 이 핸들바처럼 좀 긴 핸들바가 이제 나오게 됐습니다. 그래서 완성차에 보시면, 어, 줄자로 재보면 칠백이십 밀리미터 정도의 길이가 대부분이에요. 예, 그리고 이게 이십구 인치 자전거를 타시는 분들은 어, 요 사이즈에서 조금 더 길 수도 있습니다. 한 칠십, 아, 칠백팔십 밀리미터 사이즈, 네, 그렇게도 나옵니다. 어, 핸들바가 이십육 인치 시절에는 뭐 오백팔십 밀리미터도 많이 나왔어요. 네, 그랬는데, 어, 바퀴가 굵어지면서 휠 직경이 커지면서 이 핸들바로 조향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작은 길이의 핸들바는, 예, 조향감이 탄탄하지가 못하니까 이제 뭐 칠백이십 밀리미터가 거의 넘어가는 핸들바로, 네, 이십칠 점 오 인치 바퀴나 이십구 인치 바퀴는, 예, 요렇게 칠백이십 밀리미터짜리가 거의 다 장착이 돼서 나옵니다. 예, 더 긴 사이즈도 장착이 돼서 나오고요. 자, 그러면 핸들바는 짧은 게 좋을까요? 긴 게 좋을까요? 네. 도로주행에서는 핸들바가 짧은 게 좋습니다. 아무래도 핸들바를 넓게 잡고 가면은 공기 저항을 좀 많이 느끼겠죠. 예, 속도가 엠티비도 삼십 킬로미터를 넘어가면 공기 저항을 좀 많이 느낍니다. 예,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긴 핸들바를 쓰면은 도로 주행할 때 좀 힘들어요. 예, 그런데 왜 그러면 핸들바가 짧게 쓰지 왜 길게 나왔느냐? 이 길게 나오면 또 좋은 점이 있습니다. 아까 말씀드린 대로 조향감이 묵직해서 아주 좋아요. 예, 바퀴가 이 커지니까 이 조향을 좀 묵직하게 탄탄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핸들바가 이렇게 길어졌고요. 그리고 또 댄싱을 칠 때 보면 핸들바가 이 육백이십 밀리미터보다 이렇게 칠백이십 밀리미터짜리가 훨씬 더, 네, 큰 힘으로 댄싱을 칠 수가 있어요. 네, 그래서 댄싱을 쳐보면 확실히 긴 핸들바가 좋다는 걸 느낍니다. 아, 그런데 또 산에 또 가시면 이 핸들바가 길어서 걸리적거린다고 또 핸들바를 커팅을 해달라고 오시는 분도 계세요. 네. 그래서 저희가 보통 도로와 인도를 기준으로 했을 때 적당한 핸들바 사이즈는 이십칠 점 오 기준으로 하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육백팔십 밀리미터가 뭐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. 네, 그 도로 주행에도 좋았고요. 인도 주행에도 좋았고, 그리고 뭐 이렇게 너무 넓어서 뭐 나뭇가지에 걸리거나 아니면 또 인도를 갔을 때 사람들하고 이렇게 부딪히거나 하는 그런 게 조금 적었어요.
네, 근데 요거는 어, 보통 타시는 분들이 네, 그렇게 많이 하셨고요. 일반적으로는 칠백이십 밀리미터가 네, 나오고, 또 이 좀 약간 잘 타시고 또 뭐 시합도 좀 뛰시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거보다 더 긴 사이즈 칠백오십 밀리미터 이상을 또 선택하시는 분도 있습니다. 예, 아무래도 uphill에서 좀 더 공격적인 uphill이 가능하거든요. 예, 댄싱을 좀 더 강하게 칠 수 있기 때문에. 네. 근데 보통 분들은 네, 도로 비중이 높으신 분들은 육백팔십 밀리미터를 제가 권해드리고 싶고요. 예, 임도 비중이 조금 더 있는 분들은 칠백이십에서 칠백오십 밀리미터를 하시라고 예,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. 어, 이십칠 점 오 바퀴 기준이고요. 예, 이십구 인치를 또 타시면 바퀴 사이즈에 따라서 조금씩 한 이 센티미터씩 더 up을 하는 것도 네, 괜찮은 것 같고요. 네, 그러니까 뭐 이십구 인치를 타시면 네, 제가 아까 육백팔십 밀리미터 말씀드렸잖아요. 그러면 한 칠백 밀리미터를 하시고, 그리고 임도를 많이 타시면 칠백이십 밀리미터 말씀드렸는데 이십구 인치 바퀴라면은 뭐 칠백사십 밀리미터나 칠백오십 밀리미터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네. 그런데 또 자전거로 산에서 싱글을 많이 타시는 분이시라면 핸들바 사이즈는 이 칠백오십을 넘기는 게 좋습니다. 네. 바퀴가 이십육 인치도 그렇고요, 이십칠 점 오도 그렇고 이십구 인치도 그렇고요. 어, 팔백 밀리미터짜리 핸들바도 요즘 나옵니다. 네. 그래서 산에서 싱글을 타시는 분들은 좀 핸들바를 길게 쓰시는 게 아무래도 산에서 다운을 치거나 좀 뭐 위험한 곳을 내렸을 때 이 조향을 정말 잘해야 되거든요. 예, 탄탄하게. 그럴 때는 핸들바가 약간 넓은 게 더 좋습니다. 네, 그래서 싱글을 많이 타시는 분들 같으면 칠백오십 밀리미터 이상을 추천을 드리고요. 예, 그리고 이제 형태를 한번 보겠습니다. 요 대부분 요런 플랫 바라 그러는데 일자바죠. 일자바들은 보통 에스씨 자전거, 네, hardtail 자전거에 많이 쓰시고요. 이렇게 갈매기 모양으로 굽어 있는 핸들바는 네, riser 핸들바라고 합니다. 예. riser 핸들바는 뭐 십 밀리미터 riser, 요 미리수가 요, 요 편차가 예, 뭐 일 센티미터냐, 이 센티미터냐, 삼 센티미터냐, 오 센티미터냐 이렇게 해서 십 밀리미터, 이십 밀리미터, 삼십, 사십, 오십 밀리미터 riser까지 대부분 나오고요. 네. 어, 이 riser bar를 선택을 하시는 분들은 제가 봤을 때 이제 기술 구사가 조금 힘든 분들, 말하자면 다운을 치실 때 보통은 좀 잘 타시는 분들은 엉덩이를 뒤로 많이 빼지 않고요, 앞쪽으로 좀 가는 경향이 있습니다. 오히려. 그래서 상체를 많이 숙여서 지면과 수평이 되게끔 해서 다운을 치시는 경향들이 있거든요. 근데 사실 저도 어, 산을 좀 잘 탄다고 자부는 하지만 이 자전거를 조정해서 다운을 치는 게 아니고 자전거에 좀 끌려 내려가는 타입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저는 핸들바, riser bar를 오십 밀리미터 이상을 항상 선호해서 썼습니다. 네, 그래서 좀 웨이트 백을 많이 하시고 앞으로 전복되는 게 좀 무서우신 분들, 예, 같은 경우는 이 riser bar를 쓰셔가지고요. 장착 시에 보통 이렇게 장착하는 거를 약간 뒤로 꺾죠. 예, 꺾어서 장착하시면, 어, 웨이트 백 했을 때 조금 더 그만큼 더 뒤로 갈 수 있기 때문에, 예, 유리합니다. 네, 그래서 이 riser bar는 이 전복을 많이 하시는, 그래서 실력이 아직은 조금 뭐랄까요, 초보 단계라고 할까요? <laughs> 저는 뭐 항상 초보입니다. <laughs> 그런 분들이, 예, 이 다운을 하실 때 보다 안정적으로 다운을 하게 해주기 때문에 이 riser bar를 쓰시고요. 어, 이 riser bar를 장착할 때 이렇게 뒤로 꺾으면 웨이트 백은 좋은데 코너링이 너무 좋지는 않아요. 그래서 좀 고속으로 다운 치시거나 드랍 점프를 하시는 분들은 이런 세팅을 하시면 안 됩니다. 예, 드랍 점프 하시는 분들은 이 핸들바 뒤로 꺾어버리면은요, 코너 할 때 너무 자세도 안 나오고 불편합니다. 기술 구사가 전혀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예, 그 본인의 라이딩 성향에 따라서 핸들바를 선택하시면 아주 좋고요. 자, 보시면 이 자전거는 제가 타는 자전거인데요. Hardtail all mountain이에요. 이 자전거는 핸들바가 오십 밀리미터 riser Spank 핸들바입니다. 예, 그래서 위로 이렇게 많이 섰죠. 예, 이렇게 위에서 많이 쓰면은, 예, 보시는 옆에 제가 타는 임도를 많이 타는 자전거입니다. 네, 이 핸들바는 일자바죠. 예, 핸들바의 이 위치가 굉장히 높죠. 이 자전거는. 예, 아무래도 오 센티미터 더 위로 올라가 있다 보니까, 예, 다운에서 조금 더 공격적인 다운을 좀 하게 해줍니다. 예, 앞쪽이 높다 보니까. 근데 또 사실은 앞이 높다고 해서 더 좋냐? 또 그렇지도 않거든요. 실력이 좀 있으신 분들은 앞을 이렇게 많이 높이지 않습니다. 네. 드랍 점프 잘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높게 가지 않으세요. 예, 조금 낮추십니다. 그래서 이 오십 밀리미터 riser 핸들바를 쓰질 않죠. 예, 사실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, 예, 산에서 전복되는 거 좀 힘들어 하시고, 그리고 기술 구사가 좀 힘드신 분들, 예, 저는 사실은 기술을 배워서 뭐 구사를 하고 싶은 생각이 별로 없습니다. <laughs> 저는 그냥 산에서 힘들게 타는 거 좋아하고요. 예, 그냥 안 다치고 적당히 내려오는 수준이면 된다는 생각이어서, 예, 저는 사실은 드랍 점프 연습은 조금 했었는데 그렇게 심도 있는 기술 구사 연습은 거의 하지는 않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체력 단련 위주로, 예, 자전거를 타는 거라서. 그래서 저는 이 riser bar를 오십 밀리미터 riser를 세팅한 다음에 위로 올리든가 아니면 이렇게 약간 뒤쪽으로 꺾어서 웨이트 백을 했을 때 보다 안정적인 다운을 할 수 있도록, 예, 저는 세팅을 해서 타고 있습니다.
예, 핸들바는 본인의 라이딩 성향에 맞춰서, 네, 그렇게 세팅을 하시는 게 맞는 것 같네요.